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에픽세븐 2월 1주차 패치 노트 리뷰입니다. 2월 첫 번째로 하는 이제 패치이기도 한데 어떤 내용들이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패치는 서버를 닫고 진행하는 패치니까 5시 이후 빨리 끝나면 4시쯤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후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내용 보시면은 기사단 전쟁 불그레 시즌 개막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기사단 시즌이 이제 개막을 하게 되면은 이제 기사단 아티가 이제 추가로 열리거나 추가로 구매할 수 있거나 약간 그런 게 이제 추가가 되거든요. 그런 걸 좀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불그레 시즌은 2월 4일부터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일단 지금 프리시즌 기간이죠. 2월 4일부터 진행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 테두리 보상, 뭔가 타오르 듯한 이런 느낌이네요. 그다음 이제 월드 아레나, 이거 중요하죠. 월드 아레나 쟁취 시즌이 종료된다고 합니다. 자, 월드 아레나가 왜 중요하냐? 월드 아레나는 이제 또 주차라는 게 있잖아요. 내가 어떤 스킨을 받기 위해서 어디까지 주차를 해야 된다, 이제 그런 게 있는데 마스터는 찍으셔야 됩니다. 마스터부터 스킨을 주기 때문에 내가 만약 골드 실버면은 조금 더 힘내서 마스터 찍어서 이제 스킨을 받는 게 좋으시겠죠. 물론 나중에 스킨을 살 수 있긴 하지만 재화가 많이 들고 그리고 스킨 들어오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마스터 꼭 찍으시는 거를 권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월 4일 날 시즌이 종료가 되니까 오늘 2월 1일, 지금 영상 찍은 건 2월 2일인데 2월 2일 지금부터 하시면은 주차는 됩니다. 지금부터 마스터만 찍어두시면은 더 이상 안 하셔도 주차가 되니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꼭 모든 분들이 스킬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조만간 한번 날 잡고 켠왕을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챔피언을 찍을 수 있을지 챌린저를 찍을 수 있을지 요즘 수준이 많이 높아져서. 그 다음에 월간 극장 첫 번째 걸음이라고 하는데, 월간 극장에서 런웨이 파이터라고 해서 이런 게 추가가 되었어요. 이게 뭐냐면 여태까지 이제 런웨이 관련해서 나왔던 영웅들이 있어요. 최강 모델 루루카, 디자이너 릴리벨, 배드캣 아밍, 그리고 이번에 다음 주에 나오죠. 다음 주에 추가될 이제 월강 벨로나까지 이렇게 추가가 되는데 월강 벨로나 진짜 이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월간 극장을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고대 유산 벌써 5번째 시즌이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2월 6일부터요. 2월 6일부터 2월 20일까지 2주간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상처 셋이네요. 상처 셋에 방셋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것도 꼭 파밍해 두시면은 여러분 스펙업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다음 픽업은 유피네와 무자비한 대식가인데, 요즘 유피네를 또 쓰시는 분들이 아레나에 쓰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내가 사용할 수 있다면, 물론 속대 기준에서 사용하긴 하지만 사용할 수 있다면은 뽑으시는 것도 좋겠지만 이제 그 큰 게 올 예정이기 때문에 책갈피는 최대한 많이 모아두시는 게 좋겠죠. 내가 스펙이 안 된 상태에서 뽑아도 지금 당장에 사용하기 또 어렵기 때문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드리진 않아요. 지금 뽑는 거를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개선사항, 클로에 전설 스킨이, 메이드 클로에 전설 스킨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알렌시아, 이거 저번에 에픽패스로 판매했던 거죠. 이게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오탈자나 이미지, 그 다음 정상적 이동이 되지 않았던 점, 각종 사소한 버그들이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뭐 유피네 서브스토리 보스 몬스터 강화 효과 정상적 적용이 안 됐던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레벨 조정이 되고요. 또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어려웠던 부분들이 많이 완화가 되었나요? 많이 완화가 되었네요. 난이도 조정이. 근데 난이도 조정은 수시로 필요한 부분이기도 해요. 너무 난이도가 높으면은 하시는 분들도 스트레스도 많이 받기 때문에. 물론 난이도가 높음으로써 이제 좋은 사례도 있겠지만 지금 이런 사례는 난이도가 너무 높으면은 오히려 스트레스 유발하기 때문에. 신규 음악이 추가되고요. 꿈을 향한 런웨이 관련된 BGM이 추가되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기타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iOS 관련해서는 매번 나오는 내용이기도 하네요. 버그가 좀 많은가 봐요. 자, 이렇게 해서 2월 첫째 주 패치 노트 리뷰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월강 벨로나는 프리뷰 영상을 또 준비할 예정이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생각보다 많은 업데이트가 있진 않지만 아마 좀 이번에 큰 거가 또 올 예정이기 때문에 그걸 준비하는 지금 빌드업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보시면 좋은 소식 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내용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